마귀는 시험하는 자인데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성령에 이끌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주시려고. 그러니까 로마서에 있는 대로 우리가 연약할 때에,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시니까 마귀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알면서도 그를 전에 아담을 유혹해서 시험하여 그를 하나님에게서 끊어놓고 지배했던 것처럼 이제 이 하나님의 아들도 육신을 입었으니 내가 저를 시험하고 저를 내가 원하는 대로 저들을 수중에 두어야 되겠다고 마귀는 생각하고 예수님을 시험을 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분명히 마귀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았어요. 그러나 육신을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에게 이 육신은 밥으로 주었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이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아담에게 너는 흙에서 났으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그리고 그 뱀을 심판할 때 너는 종신토록 배로 다니고 흙을 먹고 살리라. 바로 우리 육체가 된 인간은 마귀 사단 그 귀신에게 지배를 받고, 그래서 이 육체 속에 이 귀신들이 육체 속에 들어와서 온갖 그런 일들을 우리에게 저지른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낼 때 그 산에서 자기 그 몸을 돌로 찢고 상하고 얼마나 포악한지, 사람들이 감히 결박해서 쇠사슬로 묶어도 그 쇠사슬을 끊고 근데 주님 앞에 주님이 그를 구원하시려고 다가갔을 때에 그가 예수님 앞에 쫓아와서 엎드려 아직 우리 때가 남아있는데 우리를 멸하라 하시나이까. 그에게서 나오라. 근데 예수님이 그냥 귀신을 쫓아낼 때는 그냥 나오라겠는데 그에게만은 네 이름이 뭐냐고 이름을 물으셔요. 그러니까 나는 군대라. 그래서 그가 나를 이제는 여기서 쫓아내면 아직 내 때가 남아있으니 나를 저 돼지떼에게 들어가게 하다. 그건 그 동네는 돼지를 많이 치는 동네인데 들어가라 했더니 한 번에 돼지 2,000마리가 그냥 비탈로 내리더라 그 강으로 뛰어들어다 죽었는데, 그만큼 어마어마한 수가 이 영이기 때문에 사람 육체 속에 그렇게 거하면서 그 정신을 피폐하게 하고 인격을 망가뜨리고 또 몸도 병들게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이 악한 영들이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육신을 입으니까 육신을 입은 그도 제가 이 마귀가 맘대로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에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신 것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고 그 말씀을 이루시려고 오신 분이지 말씀을 떠나서는 주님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말씀, 모든 만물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으셨고 또 그 말씀의 능력으로 모든 지으신 만물을 붙드시고 그 말씀대로 모든 만물도 움직여가고 있습니다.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도 그분은 말씀을 떠나서는 어떤 일도 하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말씀을 따라 그가 가는 길은 말씀을 따라가는 길, 말씀을 이루고자 하는 길이요, 말씀을 온전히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하심이라. 내가 창세전에 지금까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나이다. 이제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할 때 하나님이 그에게서 영광을 받으신다.
주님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시고 영원히 내 영혼을 받으소서 하고 그분이 운명하시는 순간 예수님이 마지막 하신 말씀은 다 이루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려고 주님은 이 땅에 오셨어요. 참 감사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천국까지 인도하실 것을 하나님은 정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악을 인하여 그가 고난을 당하고 피 흘리시고 고통을 당하셨는데, 그로 인해서 우리는 모든 결박에서 풀어지고 고통에서 자유하고 모든 병에서 나음을 얻게 되어지는 이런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모든 병을 고치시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시편 103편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시편 103편 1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내 속에 있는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그 이름을 높여드리며 그분의 그 은혜를 잊지 말고 계속, 왜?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먼저는 우리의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할렐루야. 하나님은 내 모든 죄를 사하시는 분이시요, 내 모든 병을 이제는 죄에서 사함받으면 죄로 인해서 온 모든 이런 질병이나 저주나 가난이나 온갖 것도 함께 깨끗하게 해주시는 하나님, 모든 병을 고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출애굽기서 15장 26절에 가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고 따르면 그랬어요. 출애굽기 15장 26절, 출애굽기 15장 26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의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순종하고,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때 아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이런 뜻이구나 깨닫고 그대로 말씀을, 주님 내게 이런 말씀을 주셨으니 내가 그 말씀을 따르겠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가 나가겠사오니 그 다음 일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나는 따르겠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요 영생이요 축복이기 때문에 나는 이 길을 따라갑니다 하고, 그래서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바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로운 것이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보기에 좋은 것이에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주 의를 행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순종할 때 이를 의로 여기시고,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일을 행할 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렇게, 그러니까 말씀을 따라 깨달은 대로 고백하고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로운 것이며, 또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항상 주님이 주시는 그 말씀, 계시의 말씀으로 귀를 기울이며, 그 다음 이제는 순종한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며, 말씀 안에서 떠나지 않고, 그러니까 생각과 마음과 다시 이 언어나 행동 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내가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하며 사모하고, 그러니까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을 꽉 채워졌을 때에 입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찬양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왜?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말씀이 그렇게 우리를 치료하시고 구원하시고 살리시는 것이다. 그런데 오늘 이 원수 마귀는 주님을 향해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려고 오신 분을 향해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돌이 떡덩이가 되어라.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제 말을 들으라고. 마귀 제 말을 듣고 마귀의 말을 듣고 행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도 마귀가 하는 말을 듣고 마귀의 말을 따라 행하면 예수님도 아담처럼 마귀의 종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기에 마귀가 아무리 달콤한 말이도 사단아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을 했어요. 분명히 마귀를 향해서 나는 기사와 이적과 표적 얼마든지 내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권세와 능력으로 능히 할 수 있지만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다. 그래서 그 베드로가 예수님이 결박당하여 지금 그 대제사장들의 종들과 로마 군병들에게 끌려갈 그때에 칼을 들어 쳤는데 그 말고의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쳤는데 뚝 떨어져 버렸어요. 그럴 때 예수님은 귀를 들어서 그에게 다시 대주면서 귀를 고쳐주시고, 그리고는 내가 지금 하늘에 12영이나 더 되는 천사를 불러내려 이들을 다 멸할 수 있는 권세가 없는 줄 아느냐? 내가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그러나 내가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의를 내가 이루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 말씀과 하나님의 의는 어떻게 되겠느냐? 나는 죽임을 당하고 이 길을 걸어간다. 비록 내가 죽임을 당하고 온갖 모욕을 당하고 다 고통을 겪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내게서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져 너희 모든 아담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을 나는 구원하기 위해서 이 모든 고통과 저주와 죽음도 능히 감당하고 나가리라. 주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기에 단호하게 지금 이 원수 마귀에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단호하게 하나님의 말씀, 나는 오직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을 따라 나는 살아간다. 하나님은 나를 이 땅에 보내셔서 기사와 이적과 그 능력을 행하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셔서 멸망하는 영혼들, 죄에 빠져 고통당하는 영혼들을 다 구원하라고 나를 보내셨으니 나는 죽음으로 저들을 구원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이렇게 이루시라고 나를 보내셨으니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갈 뿐이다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존중하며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나는 어떤 것도 행할 수 없다. 내가 기사와 이적과 표적 능력을 행한 것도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기에 그 말씀을 따라 이루시려고 행하는 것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다 고침받고 귀신은 떠나고 이럴 때 이는 이사야 선지자하신 말씀 모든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고 주님이 그렇게 행하는 것이라. 저녁 때까지 음식도 잡수실 시간도 없이 오는 자들을 다 고치고 치료하고 귀신은 쫓아내고 말씀으로 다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오신 분이지 내 말을 따라서 내가 돌을 떡이 되게 하려고 온 줄로 아느냐 하고 단호하게 거절하시는 예수님. 참 우리도 주님이 가신 그 길, 말씀이 아니면 우리는 어떤 길도 내 발걸음을 옮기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래서 내 한 걸음 한 걸음 뛸 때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이 내 생각 속에 늘 차 있어서 말씀을 떠나지 아니하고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바로 말씀을 따라가면 그 말씀 속에 분명히 생명이 있고 번성하고, 또 신명기 말씀 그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똑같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또 영권, 물권, 인권 다 허락하셔서 말씀 안에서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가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면 하나님은 내 모든 죄를 사하신 분이요, 내 모든 병을 고치신 분이니, 나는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분께 영광 돌리며 그 이름을 높여드리고 나아가면, 비록 지금 내 몸에 아직 이런 병의 그런 딱지가 붙어있고 이런 그 모습들이 내 몸에 이게 아직 현상이 남아있다 할지라도 이까짓 거 조금 지나가면 없어진다. 말씀 안에서 다 깨끗해진다. 말씀은 우리를 깨끗게 하고 건강케 하고 부요케 하고 다 강건케 하시는 생명이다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귀하게 여기는 우리 심령을 가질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온전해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오늘 또 우리에게 넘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요, 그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으로 글로만 보지 말고 오늘 영으로 보고 영으로 성령으로, 말씀의 영이 성령이시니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영이 되게 해서 능력이 되어 권능이 되어 힘이 되어 오늘 또 나의 영의 양식이 되어 내 영을 아주 강건하게 주님이 오늘 또 세워주셔서 모든 환경도 이기고 질병도 이기고 저주도 이기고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